국내 일 위 부호였던 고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의 유산 상속 내용이 구체적으로 공개됐습니다. 유족들은 유산 중 일조 원가량을 의료 공헌을 위해 쾌척하고 미술품 이만 삼천 점을 국가에 기증키로 했습니다. 이와 함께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십이조 원 규모의 상속세를 원칙대로 육 년 동안 연부 연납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정훈규 기자입니다.
고 이건희 전 삼성전자 회장의 이십조 원이 넘는 개인 재산 중 육십 퍼센트 이상이 사회로 환원됩니다. 이재용 부회장 등 유족들은 삼성전자를 통해 이런 사회 환원 계획을 밝혔습니다. 우선 유족들은 평소 의료복지에 깊은 관심을 보였던 고인의 뜻을 받들어 자신들이 상속받은 유산 중 일조 원가량을 의료공헌에 쓰기로 했습니다. 이 중 오천억 원이 한국 최초의 감염병 전문병원 건립에 사용되고 이천억 원이 감염병 백신 및 치료제 개발을 위한 인프라 확충에 쓰일 예정입니다. 나머지 금액으로는 가정 형편이 어려운 환아들을 위한 치료비를 지원할 계획입니다. 이건희 컬렉션으로 불리는 미술품 역시 상속세 재원 마련을 위한 매각 등 다양한 설이 있었지만 유족들은 공익적 사회 환원을 택했습니다. 이 역시 고인의 사업 보국에 대한 의지를 반영한 것으로 풀이됩니다. 상속세와 관련해선 이재용 부회장과 홍라희 전 리움미술관장, 이부진 호텔신라 사장, 이서현 삼성복지재단 이사장 등 유족들이 이 회장의 삼성 계열사 주식과 토지 등을 더해 총 십이조 원 이상의 상속세를 납부하게 됩니다. 이는 국내 최대 규모일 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전례가 없는 규모입니다. 지난해 우리나라 상속세 세입 규모의 세 배 이상에 달합니다. 유족들은 연부 연납 제도를 통해 이번 달부터 오 년간 여섯 차례에 걸쳐 상속세를 분납할 계획입니다. 삼성전자는 유족들이 상속세 납부는 국민의 당연한 의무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는 뜻을 밝혔다고 설명했습니다. 다만 이 전 회장의 주식을 유족들이 각자 어떤 비율로 나눌지에 대해서는 이번에 구체적으로 공개하지 않았습니다. 서울경제TV 정훈규입니다.